예전에는 이런 기능들이 없었을 때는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되게 불편한 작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굉장히 손쉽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댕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어, 튜브 기능에 몇 가지 기능들이 추가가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참고로 저는 영문판을 기준으로 설명을 할 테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Nomad Sculpt를 생성을 했을 때 나오는 이 스피어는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튜브 브러쉬가 있죠. 튜브를 선택을 하고 왼쪽에서 커브를 선택한 다음에 자유롭게 라인을 그어주면 이런 식으로 어, 모델링이, 튜브 모델링이 생성이 되게 되고요. 이 왼쪽 아래에 있는 노란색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굵기를 조절할 수가 있죠. 이 상단에 어, 활성화가 되기 전에 녹색의 validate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는 여러 가지 편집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있는 포인트들을 탭을 해서 어, 라인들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하얀색의 포인트가 어, 나타날 거예요. 이제 이때는 곡선의 형태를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 하얀색 포인트를 한 번 더 탭을 하게 되면 검정색으로 바뀌고, 이 검정색끼리 연결이 되어 있는 라인은 직선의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별반 차이는 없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트위스트가 생겼는데 먼저 아래쪽에서 와이어를 켜서 바꿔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트위스트를 켜게 되면 이 아랫부분에 주황색 포인트가 나타나게 되고요. 이 포인트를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죠? wireframe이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 트위스트가 한 개이기 때문에 전체의 와이어를 회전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트위스트를 한 번 더 탭을 하게 돼서 두 개의 트위스트가 되게 될 경우에는 시작점과 끝점에 각각 주황색 포인트가 나타나게 되고, 이 트위스트 포인트를 시작점과 끝점을 다르게 반대 방향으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꼬아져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와이어를 꺼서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폴리곤이 이렇게 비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것만 가지고는 이 기능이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기 쉽게 알 수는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 트위스트 기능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에 있는 프로필, 프로필을 선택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사각형의 유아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각형의 형태에 의해서 여기 보시면 원통형의 모양을 가지고 있던 이 튜브 모델링이 여기가 원통형에서 사각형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필에서 이 유아이가 사각형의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 사각형인 상태에서 비틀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가장 우측에 있는 점점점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tube topology가 삼십으로 되어 있는데 이 수치를 드래그를 해서 low polygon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원래는 우리가 이 씬 메뉴에서 Add에서 이 primitive에서 도형을 생성했을 때 여기 voxel 메뉴에 나타나게 되는 이 파라미터 tube topology, 여기에서 원래는 low polygon과 high polygon을 지정을 할 수가 있었는데 메뉴가 숨겨져 있어서 아는 사람만 알고 모르는 사람들은 이 기능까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우측으로 이 메뉴가 나타나게 되면서 손쉽게 메뉴에 접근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low polygon부터 많은 양의 polygon까지 쉽게 컨트롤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validate로 활성화를 한 다음에 subdivide로 polygon의 양을 늘려줄 수가 있었는데 파라미터 post subdivision을 수치를 올려주면 바로 direct로 결과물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voxel을 이용해서 굳이 면을 한 번 더 정리할 필요가 없이 여기에서 polygon의 여러 단계들을 이 메뉴에서 한꺼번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도 바로바로 이 상태에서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단지 여기에서 polygon의 양이 지금 많이 설정을 해뒀기 때문에 느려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할 때는 post subdivision은 영으로 맞춰주신 다음에 편집을 하시고 형태가 마무리가 됐다고 가정이 됐을 때만 이 post subdivision을 올려서 최종적인 아웃풋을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프로필에서 여기서 사각형 디폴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Show in Viewport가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 여기 아래쪽에 어떤 형태로 이 형태가 꼬아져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이 프로필에서 모습을 한번 라인을 바꿔 볼게요. 이런 식으로 화살촉 모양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여기도 이렇게 바뀌게 되죠. 예전에는 이런 기능들이 없었을 때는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되게 불편한 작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트위스트가 추가가 되면서 굉장히 손쉽게 이런 스크류 모양들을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radius를 탭을 하게 되면은 각각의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또 조절할 수가 있게 되잖아요. 트위스트도 마찬가지로 세 개까지 늘려줄 수가 있고 각각의 포인트의 스크류의 강약을 별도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느슨하게 꼬아졌다가 굉장히 강하게 꼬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굵기도 쉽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편집이 끝났다면 여기서 post subdivision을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validate를 눌러서 모델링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러면은 바로 서-, 이제 모든 면들이 균일한 wirefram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Subdivide로 polygon을 늘려서 뭐 추가적인 sculpting들을 바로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라이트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라이트 추가하고 post process를 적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쉽게 평소에는 만들기 어려웠던 그런 모델링들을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어, 튜브 브러쉬에서 이번에 추가된 트위스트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 모델링을 편집하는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Nomad Sculpt가 업데이트가 좀 많이 되면서 어, 자잘하게 바뀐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소개하는 영상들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